안녕하세요. 요기요때 쇼쿠도입니다. 이온몰 쇼, 어, 식품 코너에 나왔는데요. 여기 지금 오늘 로스 돈까츠 정식이 칠백 엔 한다고 해서 <laughs> 먹어보려고요. 에이, 어, 이제 주문을 하면 여기 이렇게 즉석에서 바로 튀겨서 주세요. 저거는 돈테키 같은데요. 다른 분이 주문하셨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새로 주문 들어간 건데 어, 까츠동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냥 기름 올린 거에 돈까츠 넣고 계란 풀어서 이제 만드시는 것 같아요. 신기하죠? 음. 아, 하이. 여기 보시면 소스는 이제 입맛대로 뿌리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샐러드는 고마 소스. 어머! 화면이 잘 안 보여갖고. 어머. <laughs> 일단 나왔으니 먹어볼게요. 오늘의 또 다른 메뉴는 링거하트예요. 여러분들 거기 나가사키 짬뽕 많이 드시잖아요. 지금 시즌 한정 새 제품 나왔는데 이거는 홋카이도 콘 미소 짬뽕입니다. 오, 옥수수 엄청 많이 들어갔다. 그리고 오, 어, 교자하고 차, 한 차항 세트인데요. 오백 원 추, 오백 엔 추가하시면 돼요. 먹어볼게요. 오, 생각보다 좀 두툼하죠. 음. 이게 뭐 어, 특별히 맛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고기 도톰하고 어, 맛있습니다. 부드럽고. 그냥 좀 평범한 맛. 이건 어때요?
맛있어요. 양이 많은데 한번 맛보세요.
음.
이거 그게 없네? 이게 링가하트에 보면 이 시즌마다 이제 한정 제품이 나오거든요. 그때 꼭 먹어봐요. 그런 게 맛있어요. 음, 이건 좀 평범하다.
<laughs>
예전에 불 나오고 있을 때 정말 맛있는 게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이번에 메인은 해산물이 아니라 콘인 것 같아요.
어, 그래 소스가 미소, 미소.
음, 미소 들어간 거.
음,
근데 나가사키 짬뽕은 아시겠지만 국물이 그냥 미소가 아니어도 맛있어요.
음, 하얀 물. 음,
그래서 뭐 특별히 미소 넣고 콘 넣었다고 해서 더 맛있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이 다음에 이제 해산물 있었죠.
음.
그게 좀 기대가 돼요. 이건 좀 엔지야. <laughs>
<laughs>
어, 우미의 푸드코트는 어, 그 식당마다 다 그 가게마다 다 이렇게 음료를, 소프트 드링크를 주문할 수가 있는데요. 이온몰에 있는 푸드코트는 좀 비싸요. 어, 이백 엔이 좀 넘고 그래서 바로 옆에 보면 이렇게 과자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보통 물하고 음료수 같은 거 사다가 어, 마십니다. 많죠, 굉장히. 자, 몸 생각 안 하고 콜라 드시는 분.
열네.
<laughs>
역시 콜라죠.
이건데요. 이거 보시면 안쪽에 그 알갱이 같은 거 막 들어있어요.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, 사과는 제가 한 번도 마셔본 적이 없어서 오늘 사왔습니다.
콜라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
여러분, 이거는 사과 맛인데 제가 사과 알갱이를 기대하고 샀거든요. 그런데 알갱이는 그 grapefruit 같아요. 사과 알갱이가 아니야. 이것도 오늘 <laughs> 오늘 이래저래 다 실패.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봄이어서 어, 하남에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저 어디 있게요? <laughs> 안녕. 구독, 좋아요. 다이소에 살 게 있어서 잠깐 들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작은 사이즈 비닐봉투예요. 그리고 집에서 쓰는 음식물 거름망.
さんびゃくさんじゅうえんでございます。
네. 여기 이 층에 루이카스텔 매장이 있는데요. 여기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어, 겨울, 이제 내년 겨울에 입으면 되겠죠? 신랑 거 두 개를 사고 이제 뭐 계산하니까 뭐 기념품 받는 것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라인 친구 등록하면 이렇게 골프 티도 주네요. 이거 받았습니다. 평일 선착순 삼십 명인데
뭐 받았어?
사쿠라노 카오리가 있는 세팅 비누예요.
응. 음.
저희는 간단하게 쇼핑도 하고 점심도 먹었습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중간에 살짝 미칠 뻔했는데 <laughs> 기억에서 잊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바이바이.